아이고! 안녕하세요, 살빼샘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 분 안에 푸쉬업 백 개 도전 챌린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타이머로 오 분 맞춰놨어요.
I do have a door.
오 분 안에 푸쉬업을 제가 백 개를 어, 할 수 있을까요?
I do have a door. I do have door.
과연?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Here it is.
시작합니다.
You're a bad guy. Go away.
해, 이거 좀 치워봐. 잠깐만. 자, 이거 해야 돼.
하는 줄 하는 줄 안 됐는데 어떡하지?
Ah! Ah! That's so silly.
못하겠는데 어떡하지? 힘 쓰는 동그라미 쓸까요? 너무 했는데 근데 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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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쉐이프 좋아해. 어, 어, 쉐이프.
엄마, two people 안 같이 있어.
는
사십 개.
하는데
이게 지금 되고 있는 거야? 자, 자 이십 초만 쉬고 그 다음에 한 이십 개, 이십 개 가보자.
마라 빠빠 말
자, 세인아, 아빠 응원해줘야지. 노래도 좀 부르고, 어?
아니야, 나 음,
아니야, 세인아, 아빠 해야 돼, 아빠. 저, 저, 오, 잘한다. 세인아, 아빠 지금 시간이 없어. 아빠 지금 시간이 없어. 잠깐 비켜봐. 잠깐 비켜봐. 자, 아빠 이제 해야 돼. 아빠 이십, 이십 세줘. 자, 한다. 자, 간다. 자.
아니야, 나 운동하고. One, one, two.
야, 벌써 힘들어. 어떡하냐? 아씨, 야, 어떡하지? 안 돼, 세인아, 아빠 올라오면 안 돼. 올라오면 안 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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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인아, 아빠 삼 분뿐이 안 남았어. 잠깐만, 여기. 자, 잠깐, 잠깐 나와봐. 여기, 여기. 여기 아빠 열 개 빨리 해야 돼. 자, 여기. 잠깐만.
못하겠어.
자, 잠깐만 기다려봐.
못하겠는데.
어, 그, 넌 여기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너는. 그냥 있어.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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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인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야. 아이고.
아, 세린아, 아빠 오십 개 약속했어. 시청자하고 아빠 오십 개 다 해야 돼. 아니 백 개, 백 개, 백 개. 자, 아빠 이 분 삼십 분이 안 남았어. 잠깐만요. 잠깐, 잠깐 기다려봐. 잠깐 기다려봐. 자, 아빠 이거 좀 하지 마. 아빠 잠깐, 잠깐 기다려. 거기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아이, 잠깐만 기다려. 몇 개 했죠? 어? 다섯 개?
아니.
자! 세린아! 세린아! 아! 야, 아빠 이 분 남았어. 나 몇 개 했지?
Six.
육십?
No, six, six.
육십? 야, 아빠 사십 개를 어떻게 이 분 만에 해? 아씨, 어떡하지? 아, 기다려봐. 자, 오 초만, 십 초만 쉬고. 자, 자, 하는 데까지 해보자. 하는 데까지. 자, 너 잠깐 이거 아빠 내 점프하면 안 돼, 알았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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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만, 잠깐만, 잠깐만. 너 가만히 있어. 자, 가만히 있어. 자, 가만히 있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아니야, 세나 안 할 거야.
아, 잠깐만. 야, 기다려봐. 아, 쉽게 말해보자.
세나 지금 말고. Go!
안 돼! 야, 아, 본래의 목적을 상실했어요, 여러분. 그냥 중량 푸쉬업 갑시다. 중량 푸쉬업. 애들 없고 중량 푸쉬업. 자, 그럼 한 개씩만 하자. 아빠 지금 너무 타이어드하네. 아, 어떡하지? 자, 한 번, 한 번만. 야, 두 명?
아, 세나.
그래, 타봐, 타봐. 야, 세인이도 타.
세나, 어디에?
아, 아빠 위에 타. 자, 아,
응, go!
아.
Go, do it, Dad. 아마 해.
아니, 아빠 지금 너무 힘들다. 어떡하지?
아니야, 해.
알았어, 여러분.
Go!
푸시업은 애들이 없을 때 하세요. 그냥 애들하고 놀아야 돼.
괜찮아, 세나 해야 돼. 네.
너무 떨려.
너무 끝이야.
야, 왜 아빠 엉덩이를 왜 만져? 세인아, 아빠 엉덩이 내비둬. 여러분, 오 분이 끝났어요. 오 분 끝났어. 아, dismiss. 야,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 푸시업은 애들이 자고 난 다음에 하는 겁니다. 자, 안녕. 자, 야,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자, 야, 구독, 좋아요. 한번 해줘.
뻥딱.
아, 뽕따! 야, 아빠 구독, 좋아요. 세인아, 뭐 구독자. 구독, 좋아요. 바이.
구독.